이천이십만 천이십일 일용할양식소감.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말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요절 이십사 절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연약한 모든 인생들의 보호자 되십니다. 다윗은 대적들의 계략으로 인해 환란과 곤경 가운데 빠졌습니다. 자신을 변호하고 돕는 사람은 없고 모든 사람이 그를 대적하며 죽이고자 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고통을 뼈가 녹는 고통과 같다고 묘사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당하는 고난을 모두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픔과 분노와 같은 자신의 감정도 하나님 앞에 모두 드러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어느덧 다윗은 감사와 찬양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믿음과 소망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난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자에게는 영원한 샘물과 같이 하나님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새롭게 끊임없이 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강하고 담대한 다윗을 보게 됩니다. 보통은 고난과 아픔 가운데 있으면 약해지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강하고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 가운데 기도하심으로 담대히 십자가의 길을 가신 주님을 더 깊이 만나고 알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